언니 켰어. <laughs>
아! 좋아. 근데 나 갤럭시라 너무 이상하게 나와. 나 나영이 거 뒤에서 그걸로 있을래.
나영이도 킬 거야?
나, 나 켜?
나영, 너, 나영이도 킬 거 아니야?
나, 나는, 나 숨어 있을 건데?
왜?
나는 화장 안 했어. 봐봐, 나 이거 세운 그거야. 피부 안 했어.
눈만, 눈만 했어?
그렇나?
눈만 했어.
그러면 지혜 뒤에 끼자 그냥.
언니 일로 와.
좋아. Hey girl.
하이요.
아우.
어!
So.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다치십니다, 공주님.
Hi.
아, 안녕. 아!
안 돼.
아!
안, 안경 낄래?
지켜! 안 돼! 안녕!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안녕.
안경도 있는데.
눈만 했으니까 눈만 보여주자.
눈썹 없어도 예뻐, 나영아래. <laughs> 눈, 눈 화장만 했대. 근데 이거 지금 뽀샤시한데?
그래.
응, 이쁜데?
이쁜디? 이쁜, 이쁜 소녀. 아름다운 소녀.
아소.
아소.
안녕.
저희 화장만 하고 여기서 작업하다가
지금 합주실인데 오 층인데요. 심심해서 켰습니다.
심심해.
여기서 장난 안 치고 몇 시간 있었지?
세 시간?
<laughs> 나는 네 시간?
난 두세 시간.
뭔가 뭔가야.
응. 뭔가 뭔가 뭔가.
스포다! 스포야!
아! Sorry. Sorry.
어허!
어허!
Sorry.
조심하세요.
저는 오늘 뭐 이것저것 다 같이 작업을 하고 저희 롤랜드 드럼에 대해 탐구를 하고 있었거든요.
롤랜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응.
어땠나요? 뭘 탐구하셨죠?
롤랜드 악기 뭐 들어있는지 하나하나 다 쳐봤는데 재밌었어요.
음.
하프타임 셔플에 빠져가지고.
뭐 하프타임? 나영이 하프타임 하잖아.
하프타임 우리 다 하잖아.
맞아.
다 하지 않아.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일부러 일부러.
나 나영이가 나오는데.
응?
어, 지금 치고 있는 걸 찍고 싶은데 나영이가 나와가지고 어떡하죠?
카메라를 돌리면 되지 않을까?
어, 그렇네요. 반대로 해줄게요.
바보. <laughs>
야!
나 보여?
너 보여. 쳐봐.
지금 로딩 중이야.
뭐죠, 그 깜찍한 모자는?
그니까요. 저도 궁금했어요. 뭐예요?
제가 좋아하는 포차코 모습.
귀여워요.
닮은 걸 잘 찾아서 쓰시네요.
네. 나영이는 엄브로 옷을 입으셨, 오!
아니, 무슨 도촬하는 것 같잖아, 각도가.
네.
<laughs>
그렇네요. 어. 어! 자, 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나영이가 얼굴을 가리고, 자, 드럼에 걸맞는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알았죠?
드럼에 걸맞는 소리요?
네, 입으로.
입으로요?
네. 하나, 둘, 시작! 지혜가 쳐.
오, 오.
너 찍어버리기 전에 빨리 해.
에?
간다! 야, 얼, 입, 얼굴 가려라. 하나, 둘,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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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어.
소리가 엄청 많아요.
아, 뭐야.
아, 귀여워.
다시 쳐줘.
여기. 아, 귀여운 소리를 해보자. 나 아까 재밌는 거 있었는데.
아, 동숲하자, 동숲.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
응. 삼각대 여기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제가 삼각대를 어딘지 알아갖고.
언니 틴트 있어? 아, 입술을 바르면 사랑이 될지도 몰라.
틴트 화장실에! 응, 화장실에 틴트 있어요. 나영이 쌩얼이.
뭐 재밌는 소리가 어디 있었지? 아까 언니랑 놀았던 거 있는데.
그 이상한 동숲 같은 소리 있었어. 됐다. 좋네.
아, 어디 있는지 몰라. 너무 많아, 이거. 역시 비싼 좋은 롤랜드는 왜 언니 춤춰주는 거야? 그러면
엉덩이로 쳐줄라 했는데 안 되네. 진짜 드럼이면 엉덩이로 치면 소리 나는데.
<laughs> 언니 엉덩이로 자꾸 쳐.
소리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나. 이렇게 쳐야 돼. 머리로 치면은.
안 나. 약하네.
오! 재밌는 소리를 찾아서. 여기 이름이 Drum and Bass라는 이름이 있다.
잼소. 해줘.
여기 써있지, 봐. 어, Drum and Bass.
그래. 왜 봄?
소리가 신기해. Pure Analog. Deep Rock. 아, 아까 메탈 있었는데. 제가 오른쪽 무릎을 잃어서 왼쪽 무릎을 정말 잘 쓰거든요.
음.
지금 한 발로 치고 있어, 한 발. 이렇게.
너 대단한 계단저야.
싱글 페달 덤, single pedal twin.
아, 두 개. 아, 왜 이발 써? 하나만 해. 나, 엄, 나 엄격 소녀야.
오른발.
강나영 언제 나올까요?
나의 왼발을 빨리 보여줘. 내 왼발로 치고 있어요.
왼발. 얘 운전 잘할 것 같아요. 계단.
왼, 오른발 여기 있어.
우와! 위기를 기회로 극복했나? 그럴 때 쓰는 말이지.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다. 나영아, 얼른 나와라고!
그래요.
그래요.
아, 재밌는 맞아.
간만에 다 같이 놀잖아. 그래.
빨리 기, 다들 악기 좀 잡아줄래?
다 같이 놀. 이시연 없음. 이시연 오늘 아픔.
악기, 악기 잡아줄래?
네, 알았어요.
하하하.
좋은데?
하하. 언니, 언니 되게 핫 같아 지금. 이거 보세요, 여러분.
Hot girl!
이게 뭐죠?
저도 한 다리를 못 쓰게 돼서 지금 한 다리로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무슨 자세죠?
언니! One, two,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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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면 브릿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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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어!
여러분, 지금 이건 가상의 음악입니다.
브릿지? 하나, 둘, 셋, 넷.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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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라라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 한번 해봐? 진짜 해? 해? 나도 해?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제가 하면 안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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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이거 나도 재밌는 거 많아.
아, 재밌어. 그거 쳐줘.
어.
떠레데레데.
시, 시, 시작.
떠사비해.
무슨 소리? 언니, 안 들려.
괴물 소리. 락으로. 야, 재밌는 거 많아.
이거 너무 재밌어. 드럼이 너무 소리가 많아서 재밌어요. 언니도 소리가 많구만.
나도 많아.
재밌구만.
아, 어.
이런 식으로. 이 정도는 어때? 그치? 어렵지?
와, 무슨 소리야? 와!
괴물. 어. 얘들아, 밥 된 거 같아. 밥 되는 듯한 냄새가 나 밑에서.
저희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 나 노래방 갈 건데?
노래방, 노래방.
All the single life, all the single life, all the single life, all the single. 와! 아! 우리 그 컨텐츠 할래?
아, 아, 아. <laughs> 어? 노래방?
노래 틀어놓고 반주 맞추기 어때?
맞추기?
틀고?
고?
어때 어때? 재밌을 것 같아.
아니면은 언니가 노래를 그냥 불러주면 안 돼?
어?
아니, 나 요, 너무 많이 불러줬어.
드립, 드립 불러주면 안 돼?
드립, 드, 드럼을 쳐봐, 너가. 내가 생각해봤는데 나영이가 목소리만 나오니까 소다를 불러주는 건 어떨까?
Q is for cuties. 소다를, 소다를 틀을래?
방금 젠더 언니가 드립을 불러주는 거가 좋을 것 같다고 했어요.
아니?
우와.
따라따따따따따따 너무 짜릿해
아, 좋아!
소다 같은 나.
Q is for cuties. Everybody loves me. Nobody loves me. Me, me, me,
지금 내 머릿속 복잡해 너 때문에
너무 위해 주문까지 나 어쩔 수 없이 부르게 돼. 뭐였지? 나도 가사를 몰라.
안 돼.
Everyday
저번 같은 설렘에
두근거리는 맘 터질 것 같아.
Rocking like soda, baby you're like soda. Rocking like soda, my flavor soda.
왜 소리가 안 나, 베이스가!
You make my heart go like pop, pop, pop. Soda, soda, soda. 오, soda, soda, soda. Soda, soda. 와, 와. Soda, soda. 어, 네. 내게 푹 빠져버려서 몰라. 너의 맘 모르겠어서 몰라.
날 몰라!
아, 좋아. 이건 아니라고 오모이마스.
간다!
떨어질 것 같아. Rocking like soda, me too flavor soda. Rocking like soda, baby you're like soda. Rocking like soda, my flavor soda. You make my heart go like pop, pop, pop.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soda. Baby you're like soda. 와, 아, 아. 내 빠지지 마라. 아, 아. 그렇게 예쁘게 웃으면 나 어떻게 되어 기다릴 것 같아.
간다!
우와. 삐삐삐 쌍들 다른 듯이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확실한 건 너는 너무해. 다 일, 예, nothing like soda, me too flavor soda. Nothing like soda, baby you're like soda. Nothing like soda, my flavor soda. You make my heart go like. 야, 완곡. 와! 나에게 이런 가혹한 형벌을 내리다니.
미안해, 내가
마젠타.
아주 커요.
빨리 벌로 드립을 부르도록.
내가 쳐주려고 했는데 베이스가 맛이 가서 안 쳐져. 이상한 이펙터를 만졌더니. 그러면 제가 드립을 못 불러드리니까 아, 이거 방송을 꺼야 되나?
갈까? 우리끼리 놀까?
어, 우리끼리 놀아야 되겠는데요.
진짜?
Fire. 올, Fire!
어.
Fire 좋지, 재밌지.
Bye. Fire? Fire?
비나 버전 소다 좋죠.
자.
무요.
무예.
Q is for cutie. Everybody loves me.
뭐예요?
W is sweetie.
Me and you bestie.
Me and you is bestie. E electronic.
<laughs> 어, 한번
C
R is twenty-second rolling in the D.
해보실? 오!
좀 더 그 벽을 치고 싶은 마음을 다 가득 담아서.
좀 더. 어.
Q is for cutie.
그쵸, 그쵸.
Everybody loves me.
그, 그렇습니다. 맞아요.
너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니?
그거예요. 그치, 그치.
굉장한 걸?
그거보다 더 귀엽게 해야 돼. 좀 더 감정을 담아서.
그치, 한 소절 부를 때마다 벽을 부시고 싶은.
Q is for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Q is for cuties. Everybody loves me.
<laughs> 넣어주세요.
Is
뿌이 뿌이. 리벌, 리벌 몰라요.
아, 젠타 언니 발 보여주고
미안해.
리버는 간밖에 모르는데.
싶다, 진짜.
그럼 찍어?
아, 젠타 언니 발 보여주고 싶다, 진짜, 여러분.
안 돼! 이거는 안 돼!
여러분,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그녀의
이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그녀의 발가락.
아!
자, 한소단 말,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양말 손빨래를 하는데 너무 많이 비벼서 양말들이 요즘 이상해요.
슬픈 부금.
아, 빨리, 빨리, 슬프게.
제가
어, 양말.
집에 독립해서 살아서 그런지 양말을 혼자 혼자 많은데 양말을 제가 너무 많이 빨았어.
어. 어. 아니, 이거 그거 몰라? 그, 그것이 알고 싶다. 이렇게 눈 가리고.
모르겠어.
길을 가다가 젠타 언니 발을 봤는데 그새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이제 남자 엠씨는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맞아.
양말이 구멍이 난 마젠타 사건.
왜 이러는 걸까요?
다음부터는 세탁소에 맡길게요.
아니, 제가 양말을 이렇게 했는데 있죠. 양말이 맡기지도 못하고 그래서 빨리 가면 제가 너무 그래가지고 양말이 구멍이 나버렸지 뭐예요. 제가 근데 새 양말을 신은 거거든요. 이거 두 번째 양말인데 두 번째 양말도 구멍이 났고요. 제가 평소에 발톱 열심히 깎고 다니는데 구멍이 났어요. 진짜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laughs>
언니 랩을, 랩을 해야 될 것 같아.
언니, 래퍼를 언니가 하자.
아, 나 어제 랩했는데.
랩 무슨 랩?
장나영! 아, 이시연, 이시연 프리스타일이었나?
시연이.
해봐.
이시연은 우주에 가고 싶었지. 그치만 초단이 못하게 했지. 이유는 초단은 짜장면을 싫어했어. 짜장면을 싫어해서 이시연은 막았지. 막은 이시연은 울었어.
야.
내가 그러면 드럼으로 비트를 찍어줄게.
어, 좋은데? <laughs> 어, 좋은데?
저 힙합.
야, 우리 프리스타일 랩 대결 할래, 지금? 너 먼저 성공.
<laughs> 나 자신 없어.
만약에 매일 래퍼니까.
나 자신 없다고.
뭐가 있어? 잠시만, 힙합.
내가 졌어, 언니.
주제는 지금 세 명이 모였는데 시연이가 왜 안 왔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주는 거야.
시연 언니?
응. 자, 비트 깔아주세요.
비트.
아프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너가 스토리텔링으로 보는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게 말해줘야 돼.
아니, 아프면 아픈 거지 무슨 스토리텔링을 해.
너 T야?
미안해, 내가 T라서.
뭐, 어, 이제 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응, 밑. 네, 밥 다 됐대요.
어, <laughs> 갑자기?
어.
두둥탁!
주샤.
이제 저희가 고기를 먹으러 가야 돼서 예! 고기 파티!
고기 파티 지역에 하지만 우리 리온이는 컴퓨터 배가 아파 배가 아파서 고기를 먹지.
예! 맛있겠다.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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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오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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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시 니꾸 니꾸 우마이 니꾸 니꾸.
고기를 먹는 시온으로서 나는 고기를 사주고 싶었어.
갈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고기를 사주고.